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이상민과 이혼 후 재력가 남편과 재혼한 이혜영의 사십육억짜리 저택 공개. 최근 프로그램 아는 형님에서 방송인 이상민이 재혼 소식을 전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가수 비비가 이상민에게 요즘 만나는 사람 있냐는 질문을 하자 당황스러운 표정을 지었는데요. 이에 이수근이 백 퍼센트 있다. 내가 안다. 이거 얘기 안 하면 진짜 형 쓰레기라고 몰아갔습니다. 가수 비비도 무언가 알고 있다는 듯 집도 들락날락거리고라고 덧붙이자 이상민은 만나는 사람이 없다고 대답하였습니다. 하지만 거짓말 탐지기가 거짓 판정을 내리자 이상민의 과거가 다시금 회자되고 있습니다. 이상민은 이천사 년 방송인 이혜영과 결혼 후 사업 실패로 빚더미에 나앉게 되자 아내 이혜영에게 누드 화보를 강요하게 됩니다. 결국 이혜영이 사기 혐의로 이상민을 고소하며 이혼까지 진행하게 됐는데요. 최근 들어서 복귀한 이혜영이 방송에서 이혼 삼 년까지는 사람을 만나지 않았다, 제정신이 아니었다고 고백해 이상민이 아내 이혜영에게 큰 트라우마를 안겨준 것 같다는 의견이 대부분입니다. 또한 이혜영은 가수로 데뷔하여 모델과 코디네이터, 연기 등 다방면의 활동을 하다 최근 방송 활동을 접고 화가로의 삶을 살고 있다. 이혜영의 집은 한남동 소재의 빌라로 집값만 사십육억 원에 달하는 금액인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집 내부에도 작품 활동을 할 수 있는 작업실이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 이천십일 년 하와이에서 연상의 사업가인 지금의 남편과 결혼해 남편의 두 딸을 친자식처럼 키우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상민 도박 사건의 진실, 믿수 없는 과거 누설. 가수룰라 이상민이 음악의 신, 지니어스 등의 케이블 예능에는 자주 모습을 드러내고 있지만 지상파에는 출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보통 도박 사건을 벌인 연예인들도 얼마간의 자숙기간을 거치면 복귀하게 마련인데 이상민의 경우는 쉽지 않습니다. 바로 단순히 도박을 한 혐의가 아니라 도박장을 운영했다는 범죄 때문이죠. 이상민은 원래 도박 사이트는 내 매형이 운영했던 사업이었다. 당시 매형은 그게 불법인 줄 모르고 시작했던 사업이었고 내가 빚으로 힘들었던 시절에 그 도박 사업의 이익금을 나에게 보내줬다. 이상민은 그러다가 매형이 도박 사이트로 수사를 받게 되었는데 내 계좌로 들어온 돈이 밝혀지면서 나까지 연루가 된 것이다. 이상민 원래 일 심에서는 내가 무죄가 나왔는데 매형이 암으로 돌아가시면서 이 심 재판에서는 내가 최종 유죄를 받게 되었다. 실제로 이상민은 불법 도박 사이트 운영 혐의로 검찰에 기소되었고 재판 결과 징역 일 년 유월에 집행유예 삼 년, 사회봉사 백육십 시간과 추징금 이억 천만 원을 받게 됩니다. 일단 도박 사건에 대한 이상민의 해명은 이렇지만 그 진실을 알 수는 없습니다. 단순히 매형으로부터 돈을 받았다고 이상민까지 같이 도박 사이트 운영이라는 혐의로 유죄를 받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이상민이 아직까지 밝히지 않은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 것 같네요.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